서클. 아, 얘네 너무 부러운데?
와, 이거 그냥 꼴박. 이거 내가 볼 때 1번 절대 없음.
있어요?
없음.
없어, 없어.
지붕 클, 지붕 클. 각 아직 있는데. 와우.
나이스.
나이스. 괜찮고.
자기장 나이스.
4번.
한 팀.
여기까지
나이스.
저희가 나이스.
나이스.
와우.
믿으세요. 날 믿거라. 믿으세요. 날 믿거라.
그를 믿는다.
라이크.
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까 9점이었지.
비노님, 케이심님, 조말롱님.
추천 좀 눌러줘, 그거. 나이스.
<coughs>
애매한 나이스.
저희 앞에 있는 데 다 잡고 1번에 다 잡고 그 다음 능선 올릴게요.
확인.
능선 올릴 때 이렇게 올라갈게요.
오케이.
네.
싸운다.
싸운다, 싸운다.
자, 왼쪽으로 갈게요.
BRM 쏘는 중. 일단 붙어보는 중.
제 머리 위에도 있고요.
오호.
밀까요?
네, 천천히 하나씩 밀어보죠.
보이네.
머리 위에, 머리 위에, 머리 위에.
오.
괜찮아, 괜찮아.
제가 살릴게, 제가 살릴게.
폭 조심.
어차피 우리도 in circle이니까 천천히 그냥 작업만 치면 돼요.
오케이.
이거 우선 2번 쪽보단 우리 머리 위를 좀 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여기 아까 싸워서 힘 약해져서 쫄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요?
네, 한번 돌아볼게요.
뛴다, 뛴다. 오른쪽 끝. 끝라인. 여기. 한 번쯤. 그냥 타면서 왼쪽으로 도는 모션이었음.
확인. 제가 좌측 아까 걔네들 보면서 갈 테니까 우측 계속 밀면서 가주세요.
오케이.
오케이.
내 앞에 연막.
암나무. 뛴다.
먼저 뛴 거 있고. 양각 맞는 중. 나무에 그대로 아직. 기절, 기절.
나이스, 나무 기절.
자, 앞에 바위도 하나.
나무 기절.
바위. 컷.
바사?
아니야, 아니야, 바사 아니야. 내 거 없어. 내 거 본박이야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아직 있어.
초록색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컷, 컷. 바사, 바사.
바사 확인.
나이스.
자, 이제 in circle 해주시고.
하다.
엎드렸고, 두 대.
아, 조심히 자리가. BRDM 뒤에도 있고요.
그 뾰족바위 BRDM 바위에 들어갔어요.
오케이. BRDM 바위 폭 하나 밉니다.
쪽바위 그대로 있고.
심님 앞에 바위.
내 옆에 바위. 치료 좀.
7호, 7호? 저 못 봐줘.
네.
쇼핑에 아직 한 명 있어요.
확인. 아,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돼, 이거.
아, 저 있다, 왼쪽. 저 기절.
나이스.
저 7호. 푸시 못함.
오케이.
기절kill이에요. 얘 뭐, 힘 뽑았다.
아, 내 위에.
확인. 나무에 있어요. 비노님.
넘짤.
Nice.
여기 밑에 아래 뾰족바위.
오케이, 방향 더 기절.
Nice, nice.
기절kill.
나이스.
Nice.
나!
나이스.
Nice.
좋아요.
아, 깔끔. 비노님 스킨 지워주고 싶다. 불편해, 저거. <laughs> 카구팔.
왜요?
불편했어.
오!
오오오.
오, 씨.
어, 어,
아니, 안 돼!
안 돼.
어, 뭔가.
내 스킨이 어떻지 하고 스킨 보다가.
아니, 그냥 들고 있는 상태로 보셔도 되잖아요.
원래 4, 5도가 제일 정확한 거 아시죠?
아, 빠고더지, 그거.
서클. 아, 얘네 너무 부러운데?
와, 이거, 그냥 꼴박. 이거 내가 볼 때 1번 절대 없음.
나 어떻게 보여?
소리 나는데?
아, 가봐, 가봐, 가봐.
1번 꼬라 박아요?
얘네 먹고 있을 것 같은데?
가봐, 가봐, 가봐. 믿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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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.
아래 거.
오!
있어요?
없음.
없어, 없어.
지붕클, 지붕클.
위치.
집각 아직 있는데. 와우.
나이스.
나이스.
자기장 나이스.
괜찮고.
4번.
한 팀.
그리고 여기도 한 팀 있어.
나이스.
저희가 나이스.
나이스.
와우. 여기도, 아, 자기장이 좋으면 좋을수록 <laughs> 비노님한테 너무 미안하다.
괜찮아요.
자기장 줄 때까지 계속 써야 돼. 뭔가 여길 것 같냐, 마지막 원. 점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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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그 다음 서클 왼쪽 아래로 쏠리고, 여기 딱 집안에서.
<laughs> 꿈이다.
<laughs>
이거 꿈인가? <laughs> 꿈 같은 이야기인데, 이거?
믿으세요. 날 믿거라. 믿으세요. 날 믿거라.
그를 믿는다. 쏴야 되나, 이거?
이거 BRDM 터뜨리자, 터뜨려.
BRDM 오는데?
터지겠는데, BRD.
저
BRDM 터뜨려, 쳤다 폭 가자. 우리 폭 많으니까.
빠진다.
내렸다, 쟤.
나이스. 굴러가죠? 굴러가죠? BRDM 굴러가죠? 안 굴러가죠?
수류탄 뭐야, 이거? 이거 뒤쪽에 하나 있네, 여기쯤.
그러니까 아까 BRDM 잠깐 섰던 곳에
내려졌네, 나무에.
또 좀 같이 대응해주세요, 이거. 승희님 혼자서 각이 너무 안 좋아.
안 맞나?
오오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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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나이스. 기절.
그 바위, 앞바위 기절.
연막 안에 있는 거야, 쟤?
오른쪽 연막. 킬 떴다.
못 살렸다.
킬 떴다.
오오오.
뭐야, 뭐야. 오른쪽 끝에 있네. 여기 끝.
살릴 수 있나, 이거?
살릴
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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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.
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
수 있어.
2번에 있고요.
잠깐만,
시장이
그 바위에
자기장이.
온다?
있던 애, 바위에 있던 애, 걔 다
바로 파쿠르에서
아, 승희 신경 쓰. 자, 우측 연막 하나 더 까주시고.
지금 연막이 없어.
제가 갈게요.
네.
위에 각 있다, 위에 각 있다. 위에 각 있다. 아, 그만, 그만! 아파, 이 새끼.
오른쪽 돈다. 엎드렸어요.
간다, 오른쪽 간다.
와, 화염병. 아, 연막이야?
이거 들어오실 수 있나, 근데?
네. 온다, 온다, 온다.
얘도 한 명.
나이스.
나이스.
한 명 남았어요, 한 명.
이거 한 명, 제가 볼 때 1번이거든요, 소리가?
제가 화염병 밑에 좀 떨굴게요. 좀 던지세요.
아니야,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 못 살리나?
살릴 수 있어요.
네.
살려봐요.
아, 화염병 먼저 던지시고.
나 데이면 죽는데? 안 돼, 안 되겠다.
못 살, 못 살, 못 살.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피 감고, 피 감고.
나이스.
Nice!
나이스!
얘 쇠창살에 찔려 죽었는데?
나이스.
<laughs>
<laughs>
얘 찔려서 죽었네.
Nice, nice.
맞아서 죽은 게 아니라.
나 한순간에 세대.
이거 어디서 쏘는 거지? 안 보이네.
또한, 네, 그죠? 네. 만약에 2번 애가 올라가면 그냥 살려주죠?
여기 뛴다, 앞에. 단풍으로 하나 뛴다. 컷.
와우, 나.
나이스. 전 2번 끝까지 좀 볼게요.
넘어갔어. 버기 타고 여기까지. 여기. 4번.
확인, 확인.
뻥이 간다, 또.
다 갔나?
뭐야. 윗가게들 다 간 거 같은데?
아직 하나 남았다.
바깥에서 보이진 않거든요.
아우, 못 먹었어, 씨.
야, 한 입만 줘라.
한 명 남았어.
여기 아직 남았어요, 3번.
왼쪽 나무, 여기.
아, 저 잡았어야 되는데.
4번에 뭐야. 명품 둘이네.
4번 새끼 안 죽네.
3번 컷.
나,
나이스.
아이고.
여기 이까지 올라오셔도 안전해요.
여기 나무에 하나 있거든요? 4번 나무 쪽에.
버기?
네, 버기 쪽. 저기 탔다. 되졌는데?
자살, 자살.
<laughs> 뭐야?
둘이 같이 자살.
뭐야.
2명 남았어요.
뭐야? 아, 수류탄 잘못 던졌나봐. 차 타고 나 저기 자살한 데 가볼까? 5번가?
뭐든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.
저 오른쪽 갈게요.
저 연막 간다. 여기 있네요.
한번.
이쪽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2번 뒤쪽.
나무, 나무.
예.
연막, 중간 연막.
저 올라갈게요.
수류탄 가는 중.
나이스.
나이스.
아무것도 안 했다, 이번 판.
승인이 플레 찍으셨을 것 같은데. 아, 실패, 실패.